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창억떡 정성담은 선물 세트는 다양한 찰떡으로 구성되어 있어 선물용으로 아주 적합합니다. 고급스러운 포장과 훌륭한 맛으로 주변에 기분 좋은 선물이 될 것입니다. 4위입니다. 창억 호박인절미는 부드럽고 쫄깃하며 은은한 호박맛과 고소한 콩가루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개별 포장은 보관이 용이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3위입니다. 다양한 맛의 창억떡 5종 세트가 할인 중입니다. 맛있는 떡으로 즐거운 간식 시간을 가져보세요. 2위입니다. 창억 갓 만든 호박인절미는 부드러운 카스테라와 쫄깃한 호박인절미의 환상적인 조화로 맛과 식감이 뛰어나 간식이나 디저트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창억 호박인절미는 자연스러운 단맛과 고소한 콩가루 조화가 일품입니다. 세심한 포장 덕분에 보관도 편리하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강력합니다.